Up tending. 맞아? 다 <laughs> <안> 먹었어. 다 <laughs> 익어 아, <이거> 간다. 튀린다오 필이 <laughs> 저거? 지려. 자, 짜보다 깡. 이 개. 짠, 야, 감동 지렸다. 신맛이요신맛신맛 신맛. 마치멜로 장인입니다 마아 음. 마장 마장 등 소고기 먹고 싶다 좋은 소리 가자고 하다가 한 번도 안거것 같은데 아 마늘 좀끊줄까응아 음. 음? 음. 마늘 통마늘 괜찮안 짤라는데 난 마늘 생으로 안 먹어 있을까? <laughs> 한잔 하시죠 응네 음, 맛있죠, <laughs> 오. 마시멜로 장인입니다. 마장. 음. 어 매운. <laughs> 나이스. <laughs> 아, 아, 매운. 천천히 <laughs> 7초로 할게. 왔다. 야, 아, 근데 맛있어. 응. 역시 통으로 구워야 돼 진짜. 맞아. 그 사장님 말이 맞았어. 그래서 한번나 그때 놀러 가서 통으로 구워보고 맨날 통으로만 먹어. 나 이렇게 자르다 한입 크기여 가지고. <laughs> 아, 통으로 구워야 했었 <laughs> 옛날에는 뻐꾸 없이 먹었네 막 두량이 오고 음, 뭐 생각 안 하고 막 머리 음. 존나 아프고 막 다음 날못 일어나고 막. 맨날 우리 하는 말 힘든 건내일의 우리야. 응. <laughs> 그랬었지. 일단 먹자 이러고 <laughs> 진짜 술 많이 먹긴 했어 우리 대학교는 음. 술안 마시면 막 삐지고 막. 삐졌다고 음. 음. <laughs> <진짜> 뭐. <laughs> 그때 계속 아니 그때 <laughs> 아니야 전날에 동아리들이랑 새벽 3시까지가 술을 먹고. 나 그러니까 너무 속이 안 좋아서 밥도 못 먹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딱 소주 한 잔만 하러 가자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나 진짜 못갈것 같다. 근데 가니까 그러니까 둘이 신나서 막 뛰어가는 거 있잖아. 뭐. 빨리 먹으러 가자고 근데 한 시간 전화로 싸우고. 근데 둘다 취해가지고 둘다 내용을 기억 못해. 나온 거만 기억해. 아니까 서로 짜증 내는 건 알아. 근데 내용을 몰라. 둘다 너죠? 그게, 좀, 그게 아, 음, 웃겼어요 감정만 나가네 <laughs> 어 싸웠대 근데 <laughs> 둘이 무슨... 말 했는지 몰라 <laughs> 그리고 둘이 웃고 그냥 똑같이 평상처럼 지내 싸움 <laughs> 자기 전에 분명 싸우고 잤거든 그냥 <laughs> 허호허 이러고 뭐 먹을래 이러고 있어 <laughs> maybe what Hold me back when I try to move on from your life so you stole my life with clarity So hold me back. 개멋있겠다. 운무 쫙 지나가는 거. 어. 너무 너무 슬거 같아. 이뭐 어, 밑에 빵꾸 려렸네 시라인? 응? 응? 아닌데 그냥 붕인가? <laughs> <어떻게>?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laughs> 나이 비싼 소리 자꾸 세고 있는데. <laughs> 이거 이거로도 할래? 왔죠 왔죠 왔죠. 이 남은 걸또 내가 마시면 되잖아. <laughs> 어, 그치 지이다모아놨다마시되그니여기서 <laughs> 선택의 기로에 서있거든 초고추장을 많이 먹을 것같아 많이 먹을 것 같은데 하나초고추장 아, 하나 하나만 할까? 한... 일단 하나? 어 하나만 할까? 뒤처리가 너무 귀찮을까 봐. 3레은보은 보름 됐어. 3 3 2? 3. 2 많아. 똑! 나안 도와주고 싶다 <laughs> <laughs> 시다 응. 구멍 응. 뚫린 거 진짜 에반데? 응. 이거 가도가서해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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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이 나무 <laughs> 향이 와사비 좀 산다 여기. 어 그런 거 하고 싶다. 오크통 같은 거 사가지고 즐겨 시켜서 특히 직접 담는 거. 난 주성이네 때 샹그리아 담을라고. 샹그리아? 샹그리아 좋지. 제가 와인 사놨어. 기름? 와. 아니 데 아니 구라줄 알았어 아니 뭐 종이컵도 아니고 나도 구라줄 알았어 버금다 응. 아까 처음에 흘려가지고 툭뚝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응, 응, 응. 왜안 끊기네? 아 랜턴도 갖고 왔어? 뭐야 응. 방치에 는 랜턴도 잃어버린 거야? 방치에 이어? 응. 원래 꼬이는데 그러네 어, 그거 한번 해줘 아무치킹 먹어야지 정조당만 잘 씻어 요즘 돌던데한다 그러는데 실버치프로젝트오나 <laughs> 이거 한 먹으면 먹으면 되겠다 아 <laughs> 어, 근데 회왜 이렇게 맛있지? <laughs> 회 원래 프로젝 많이 안 좋아 아, 아, 약간 숙성 한래아 <laughs> 그래? 아, 그래? 우리가 올라오면서 쑥쑥 거야더땀 <laughs> <laughs> 어, 어, 게을렸거든 여기 위에다가 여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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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누거야 근데? 미안하다. 저기 땀많이흘렸은이에다가이사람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는 원래 은이타먹은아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람온돌하람은이 사람은 이기람은이이음에은이 사람은 이사이런걸이사 한거타 먹던데 위스키는 실론티 실론티 내가 아, 하는 그 실론티 실론티 타 먹은 건 처음 눈에 어. 실론티 타 먹어 봤는데 맛있어 발렌타인 실론티 타 먹고 막대자에 섞어 먹는 거 어. 아니야 대자우 느낌 아니야 실론티는 약간 티 느낌이거든 음. 약간 밀크 티잖아 대자는대자는 어. 살짝 그 단계 살짝 들어간 느낌 실론티는 약간 그냥 홍차에 밀크 안 섞인 거 음. 그런 느낌인데 정말 <laughs> 약간 차가지는 느낌. 그럼 금방 출력이네어 맛있다, 맛있다 이러다가. 맛있다. 아, 근데 경치가 진 말이 안 된다. 이제 산해를 와야 돼. 음. 아재가 되어가는 중. 쟤는 <laughs> <laughs> 왜 멈췄냐? 영업 제... 영업 끝. 응. 우리 바람개비처럼그 우리 바람개비다 멈췄네. 사람이 어. 안 보니까. <laughs> 뭐 퇴근해야지. 내가 맛보 맛봐 보겠습니다. 어 만두. 어얘는좀안 좋아 보인다. 야채. 만두도 옆에. <laughs> <저도 미쳤다. 웃음> 이 살, 살짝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괜찮아. 어 아, 말이 되는 경치냐 근데 진짜 이게? 아, 형님, 잘한 이타임스 기가 막히겠네 근데 진 음. 솔직히 저게 제일 포인트다. 영상이 포인트. 이이 아, 약간 이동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면트 부분 촥갈거 특히 기운도 이렇게 없고. 막 이렇게 싹 음. 오는 면 이게 이게 제일 기대돼 아, 근데 이거, 이거 우리 찍을 게아니라저걸 찍어야겠는데 아쉽 모르겠다. 저거 음. 찍자. 우리 어. 이제 이거 먹은 거는 충분히 찍었어. 음. 그러니까 나도 살짝 대화하는 거나 남기고 싶어가지고 <laughs> 느낌이 잘지. <알지>? 어? <웃음> <웃음> 같이 막 먹으면서 얘기하고 이런 거 남기고 싶어. 이런 거 아까 민감한 거 꺼내야 될게 있잖아. <laughs> 민감한 거? <laughs> 어, 나와, 너무 다 음, 내가. 아 잠깐, 형 지금 오토로 갔지. 너가 하고 있어 이 정도로. 야 아까. 아. 아까 나왔잖아. 어 여기 있다. 보인다. 아까 좀더 크게 나오지 않았나? 이게 지금 음, 맥스야, 음. 땡기고. 야, 근데 이거 잘하면 밤에 별 나오겠다. 구름 다 걷었어. 음. 아, 날파리, 인공 날파리 날라. <laughs> 인날 1 0리도에어 아, 이거 막걸리도 타이미, 끝나거든? 나왔지? 남은 거 보여줘. 어. 아, 이거 1이년 후에 1타년 후에 1 0나 후에 10년 나에 10년 후에 10년 후에 10년 후에 1 0 아, 후0으로에 10년 후에 10년 후에 10년 후에 10년 후에 10년 후에 10년 거에 10년 드니까 그러니까? 그찮으니까 네. 캠핑은 많이 해도 약간 힘들어 아, 근데 이게 사실 진짜 나이 들면 안할것 같긴 해. 힘들어도 아, 근데 하댄쿠키기잘하네 <laughs> 근데 여기 약간 독점 아니야? 독점일 거 같긴 해. 찾아보니까 이거 밖에 없긴 하더라고. 우리 데 이거 진짜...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아, 아, 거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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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넣긴 했는데 <웃음> <웃음> 오케이, 알겠어. 여까지만오케어 <laughs> 오케이. 형이 오케이. 오케이. 어저 벌레 좀물 먹으러 왔나? <laughs> <물을 못 찾았다>. <웃음> <웃음> 야, 벌레 찍을 때가 아닌지 <웃음> 빌레집이 <웃음> 빌레집이 <웃음>